안녕하세요. 삶의 지혜 운세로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행운과 긍정을 가져다주는 삶의 지혜 운세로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행운을 바라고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하죠. 오늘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행운을 부르는 물건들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하지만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온 비밀스러운 지혜들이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물건은 복숭아 나무 조각입니다. 이 작은 나무 조각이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복숭아 나무는 동양 문화에서 오랫동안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나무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복숭아는 중국 고대 문헌에서도 등장할 만큼 귀신을 쫓아내고 복을 가져다주는 힘이 있다고 믿어져 왔습니다. 복숭아 나무로 만든 조각품은 집안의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복숭아 나무 조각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 복숭아 나무의 성질은 매우 단단하고 오래도록 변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변치 않는 특성 덕분에 복숭아 나무는 불멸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으며 악한 영혼들이 복숭아 나무를 무서워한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이 복숭아 나무 조각을 어디에 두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좋은 위치는 거실이나 현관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모여서 시간을 보내는 장소이기 때문에 집안의 중심에서 모든 구성원에게 복이 퍼지도록 하는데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현관은 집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지나가는 곳이므로 복숭아 나무 조각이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을 맞아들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복숭아 나무 조각은 단순히 복을 가져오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집안의 에너지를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복숭아 나무 조각을 선택할 때는 조각의 형태와 디자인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조각이 날카롭거나 찌그러져 있다면 그 에너지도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부드럽고 균형 잡힌 형태의 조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복숭아 나무 조각은 다른 장식품들과 함께 배치할 때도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금속 재질이 장식품과 가까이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금속은 복숭아 나무의 기운을 차단하거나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복숭아 나무 조각은 천연 재질이 다른 물건들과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운의 조화를 돕고 복숭아 나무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안 전체로 퍼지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숭아 나무 조각을 두고 자주 닦아주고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먼지가 쌓이거나 오염된 상태로 방치되면 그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면 복숭아 나무 조각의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이렇게 복숭아 나무 조각 하나로 집안의 복을 불러들이고 건강과 장수를 기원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 바로 여러분의 집에 복숭아 나무 조각을 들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대표적인 식물로 그 이름에서부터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데요. 금전수의 동그랗고 윤기 있는 잎들은 동전처럼 생겼다고 하여 이 식물을 집에 두면 자연스럽게 돈이 들어온다고 믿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식물이 왜 그렇게 행운과 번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금전수는 강한 생명력과 적응력을 지닌 식물로 조금만 관리해도 무성하게 자랍니다. 이러한 특성은 번영과 풍요를 상징하는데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면 그만큼 집안의 재물운도 상승한다고 믿는 풍수 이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금전수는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동쪽이나 남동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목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금전수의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금전수의 매력은 그저 재물운을 불러들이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 식물은 집안의 기운을 순환시켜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모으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금전수는 다른 식물들에 비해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고 빛이 잘 드는 곳에 두기만 하면 되죠. 하지만 물을 너무 자주 주는 것은 오히려 금전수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과도한 물은 뿌리를 썩게 할 수 있으니 물 주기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수를 둘 때는 다른 식물들과의 배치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시가 있는 선인장과 함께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가시가 금전수의 기운을 찌르고 상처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둥근 잎을 가진 다른 식물들과 함께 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배치하면 집안의 기운이 더 부드럽고 원활하게 흐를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수 화분의 크기와 색상도 고려해야 합니다. 화분이 너무 작으면 금전수의 성장에 제한을 줄 수 있으며 이는 곧 재물운의 한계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크기의 화분에 심어져야 금전수가 건강하게 자라고 그 기운도 집안에 고르게 퍼질 수 있습니다. 화분의 색상은 금전수의 에너지를 강화하는 초록색이나 갈색 계열이 좋습니다. 반면 너무 강렬한 색상은 금전수의 기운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전수를 둘 장소는 조심스럽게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이나 쓰레기통 근처는 피해야 합니다. 이런 장소는 부정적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금전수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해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거실이나 사무실과 같은 공간으로 이곳에서는 금전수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확장되고 퍼져나가게 됩니다. 금전수는 단순한 식물이 아닙니다. 재물운을 끌어들이고 집안의 에너지를 정화하며 번영을 상징하는 이 강력한 식물을 오늘 바로 들여보세요.
여러분의 집에 새로운 번영과 풍요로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분수대입니다. 물은 오래전부터 생명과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물의 흐름은 집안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순환시키고 집안의 평화와 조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어집니다. 특히 집안에 작은 분수대를 두는 것은 물의 에너지를 극대화하여 재물운과 평화로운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분수대의 물은 끊임없이 흐르기 때문에 이는 곧 에너지가 계속해서 순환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물이 흐르는 소리는 귀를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집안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분수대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집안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분수대를 집에 둘 때는 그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분수대를 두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거실이나 현관 근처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으로 여기에서 물의 에너지가 집안 전체에 고르게 퍼질 수 있습니다. 현관 근처에 분수대를 두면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물의 에너지를 통해 정화되고 긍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특히 현관에서 바로 보이는 위치에 분수대를 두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운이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분수대의 크기와 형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큰 분수대는 집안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흡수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크기의 분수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분수대의 디자인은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울려야 합니다. 자연스러운 돌이나 나무 소재의 분수대는 집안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금속이나 유리 소재는 좀 더 강하고 직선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집안의 분위기와 조화를 이루는 분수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의 소리 역시 중요한데 물이 너무 시끄럽게 흐르거나 반대로 너무 조용하면 에너지 흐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소리가 은은하게 들리면서도 귀를 편안하게 해주는 분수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분수대의 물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물이 탁해지면 그만큼 집안의 에너지도 부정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기적으로 물을 갈아주고 분수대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수대 주변의 배치도 중요합니다. 분수대 주변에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물건들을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식물이나 꽃을 함께 두면 물의 에너지가 더욱 강화되어 집안의 평화와 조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분수대 근처에 거울을 두어 물의 흐름이 더욱 널리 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거울은 물의 에너지를 반사하고 증폭시켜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퍼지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분수대를 사용하는 특별한 방법도 있습니다. 분수대에 작은 동전이나 보석을 넣어두면 물이 흐를 때 그 에너지가 함께 순환하여 집안의 재물운과 행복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 동전이나 보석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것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은이나 금색의 동전 또는 자수정이나 크리스탈 같은 보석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분수대는 단순한 장식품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물의 흐름을 통해 집안의 평화와 조화를 불러오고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이 강력한 도구를 오늘 바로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의 집이 더욱 평화롭고 조화로운 공간으로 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행운의 대나무입니다. 대나무는 오랫동안 동양 문화에서 강인함과 번영을 상징해왔습니다. 대나무는 아주 빠르게 자라면서도 그 특유의 유연성과 강인함으로 어떠한 역경도 이겨내는 식물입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대나무는 행운과 번영을 불러오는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대나무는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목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대나무의 성장과 번영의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관련된 방향으로 아침 햇살이 비치는 동쪽에 대나무를 두면 그 기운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대나무의 기운이 새벽의 첫 햇살과 만나 집안에 새로운 기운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대나무는 매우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 조금만 신경을 써도 무성하게 자라납니다. 이 식물은 물만 충분히 공급해주면 잘 자라기 때문에 관리가 쉬워 바쁜 현대인들에게도 매우 적합한 식물입니다. 특히 대나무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므로 물을 자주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물을 주는 데 있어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대나무는 뿌리가 물에 계속 잠겨 있으면 오히려 썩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화분의 배수가 잘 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대나무는 그 자체로도 매우 아름답지만 다른 식물들과 함께 배치하면 더욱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예를 들어 대나무를 작은 분수대나 크리스탈과 함께 두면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크리스탈은 대나무의 기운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며 분수대는 대나무가 필요한 수분을 계속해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조합된 공간은 자연의 기운이 가득한 힐링 공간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한 대나무를 두는 화분도 중요합니다. 화분은 대나무의 기운을 담아내는 그릇으로 그 디자인과 소재가 중요합니다. 대나무의 기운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는 자연 소재의 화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나 돌로 만든 화분은 대나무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대나무의 에너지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대나무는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서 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무실이나 책상 위에 대나무를 두면 그곳에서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나무는 그 유연성과 강인함 덕분에 업무에서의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대나무는 집안의 에너지를 원활하게 순환시켜 그 공간에 머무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나무의 에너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 대나무 옆에 작은 조명이나 향초를 두는 것도 좋습니다. 조명은 대나무의 기운을 밝게 비추어주며 향초는 대나무 주변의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특히 라벤더나 시트러스 계열의 향초는 대나무의 긍정적인 기운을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조성된 공간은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여러분에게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나무는 여러분의 의도와 바람을 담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나무의 줄기에 리본을 묶어 그 위에 소망을 적어두면 대나무가 자라면서 그 소망도 함께 이루어진다고 믿어집니다. 이처럼 대나무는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망과 의지를 담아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대나무 하나로 집안의 에너지를 바꾸고 행운과 번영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 바로 여러분의 집에 대나무를 들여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기운이 가득 차고 행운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행운을 부르는 물건들에 대해 깊이 알아보았습니다. 복숭아 나무 조각, 금전수, 분수대, 그리고 행운의 대나무까지 이 물건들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와 큰 행운을 불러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통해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풍수와 운세 관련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집안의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